할렐루야 마이 모세모세스 닥터스 난입니다 대한제에서 왔습니다. 주님을 nice. 사랑합니다. 아, 아리 여러분을 어떻게 만나 기쁘고요. 한국에서 기쁩니다. 여러분 축복합니다. 예. 수 한국입니다. 아 아멘. 강가간다 목사 로케냐에서 왔습니다. 주님을 사랑합니다. I 기는 주님의 영광 때문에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. And I 는 주님의 예수 한일 믿습니다. Amen. Amen. 저는 스티븐 웨케사 목사입니다. 케냐. 케냐에서 왔습니다. I love Jesus. 주님을 사랑하고요. I want us to shout two times. Jesus of 지만 a y e r Yes, so I'm 예수 o d Jesus of prayer. Yes, so I'm 아멘. o d j e 아멘. s of p 아멘. y e r Yes, so I'm g o h m n a m e i r s i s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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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i s 아, 목사 온감아 예 케냐에서 온 좋은 감우 목사님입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여러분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태양 아래서 지금 예배드리지만 주대 아래 함께 하십니다. 우리는 정말로 축복받았습니다. 우리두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. 번 또한 이렇게 또 춤춤에 찬양하겠습니다. 나무나가비이기진로리며여자그두여태비 <목소리도> Meu amor

我以会你其为我你有耶稣么过在 오리 오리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한번적물어보겠습니다 이어나스께서 이 다음 식사 하실까요? 얘도. 이 소리가 계속 깊게 나가. 레시 메시지